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팔월 십사일 새벽입니다. 전원책입니다. 요즘 벌어지고 있는 여야 간의 논쟁은 대부분 인사를 두고 벌이는 논쟁입니다. 이 대표적으로 광복절 행사를 둘로 쪼갠 독립기념관장 인사가 바로 그것입니다. 솔직히 논란의 여지를 만든 것은 야당 쪽이 아닙니다. 이 김형석 신임 독립기념관장 임명을 두고 논란이 사그라들지 않는데, 어제 요즘 정권의 가장 비판적인 방송이라는 눈총을 받는 엠비씨는 이 독립기념관장 어떻게 뽑았나, 경영대 미대 교수가 평가를 했다, 이런 제목의 기사를 냈습니다. 이 기사를 보면 김형석은 독립기념관장을 뽑는 면접시험에서 일제강점기 조선인들의 국적은 일본이라는 답변을 합니다. 놀랄만한 답변이죠. 자칫 이 답변은 한일합방을 역사의 정당한 과정으로 이해하고 있다는 오해를 살 수 있습니다. 당장 이 기사의 댓글에 이런 질문이 있었습니다. 과연 이런 답변을 한 자를 독립기념관장으로 뽑아도 괜찮은 걸까? 김형석은 그 면접심사와 서류심사에서 모두 일 등을 기록했습니다. 엠비씨가 입수했다는 평가 점수표를 보면 심사위원은 이종찬 광복회장을 필두로 이 보훈부 국장, 그리고 보훈부 소속 독립기념관 간부, 그리고 보훈부 장관이 임명을 한 오영섭 전 연세대 이승만 연구소 연구교수 외에 바른미래당 후보 경력의 사회복지학 교수, 그리고 독립기념관 이사들이 추천을 한 경영학과 교수, 미술대학원 교수 등이었습니다. 현대사를 전공한 교수는 없었습니다. 그 대신에 사회복지학, 경영학, 미대 이런 교수들이 독립기념관장을 뽑은 것입니다. 어쨌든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을 대한민국을 건국한 날로 본다는 것만으로 친일파로 내모는 이종찬 광복회장의 역사관도 저는 반대를 합니다. 이 문제는 제가 다음 기회에 한번 다뤄볼까 생각합니다. 독립기념관장 문제로 이 논란이 확산이 되자 이 용산에서 반응이 나왔습니다. 김형석 독립기념관장의 임명을 계기로 정부가 건국절 제정을 추진하려 한다는 주장까지 나오자 그냥 넘어갈 수 없었던 모양입니다. 윤 대통령은 최근 참모들에게 국민 민생과는 동떨어진 불필요한 이념 논쟁이라는 취지로 지적하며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먹고 살기 힘든 국민들에게 무슨 도움이 되겠는가?
대통령실은 정부가 처음부터 건국절을 제정할 의사나 계획이 없었다고 거듭 강조했습니다. 김영석 독립관장 임명과 건국절 논쟁 사이에 아무런 연관성이 없다는 것입니다. 대통령실의 설명은 이렇습니다. 우리나라의 건국은 천구백십구 년 삼일운동과 임시정부 수립, 그리고 천구백사십팔 년 정부 수립 이후 산업화, 민주화를 거쳐 이어져온 과정으로서 특정 시점을 정할 수 없다. 솔직히 이런 말도 변명으로 들립니다. 저는 건국의 특정 시점을 정할 수 없다. 정말 그런 겁니까? 그러면서 대한민국 영토는 한반도와 그 부속도서로 한다는 헌법에 입각을 할 때 통일 시점이 건국일이 된다는 주장도 내놨습니다. 이것도 참 재밌는 주장입니다. 헌법의 주장으로 봐서 우리가 진정한 건국을 할 때는 한반도로 통일이 됐을 때다. 말하자면 건국은 아직도 미완이라는 주장입니다. 어쨌든 앞서 광복회를 포함한 일부 독립운동 관련 단체들은 김영석 관장 임명에 반발을 해서 정부가 주최하는 광복절 기념식에 불참을 하겠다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반쪽짜리 광복절 기념식이 된 것입니다. 용산 대통령실은 정광삼 시민사회수석을 이종찬 광복회장에게 보내 대통령실의 건국절 입장을 직접 설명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정진석 비서실장도 이종찬 회장에게 여러 차례 연락을 취해 광복절 참석을 설득을 했다고 합니다. 여야 간에 벌어진 인사논쟁 중의 하나가 이틀 전 있었던 안보라인 인사입니다. 김용현, 신원식 안보라인 개편에 야권은 최악의 회전문 인사라는 비판을 쏟아냈습니다. 민주당 정책위 의장인 진성준은 십삼 일 당 정책조정회의에서 이렇게 요구를 했습니다. 막장 인사 지명을 즉각 철회하고 전면적인 인적 쇄신을 단행하라. 야당은 국방부 장관에 내정된 김용현 처장과 국가안보실장에 지명이 된 신원식 장관이 채상병 순직 사건 수사 외압 의혹의 당사자라며 지명 철회를 요구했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민주당이 말하는 수사 외압에 관여한 이들은 몇 사람이라는 말인가요? 신원식 장관이 어떻게 수사 외압에 관여했다는 것입니까? 진성준은 김용현 후보자를 두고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김용현은 해병대원 순직 사건과 관련된 임성근 전 일사단장 구명로비의 배후로 지목된 사람이다. 김용현을 국방장관 후보로 지명한 것은 채 해병 사건의 진상을 기필코 입틀막 하겠다는 오기 인사다. 여기에 신원식 신임 안보실장의 역사관도 시비 대상이 됐습니다. 진성준의 말이 이렇습니다. 신원식 실장이 독도를 영토 분쟁 지역이라고 표기했던 장본인이다.
이런 사람을 안보실장 자리에 앉혀서 무슨 국익을 지키고 국가 안보를 지키겠다는 것인가? 여기에 조국당 황운하도 확인되지 않은 신원식의 과거 발언으로 가세를 했습니다. 신원식 실장은 대한제국이 존속했다고 해서 일제보다 행복했다고 확신할 수 있느냐는 충격적인 발언의 주인공이고, 홍범도 장군 흉상 이전에 공헌을 했던 확신범이다. 극단적인 순결주의자에게 외교 안보의 키를 맡겼다. 스탈린의 복속을 했던 홍범도 흉상 이전을 주장하면 왜 확신범이 되는 것입니까? 저는 정말 이해를 하지 못하겠습니다. 결국 이번 인사를 두고 국방위원회 소속 민주당 조국당 의원들은 이날 국회 소통관에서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이들은 심지어 지난번 카이스트 졸업식에서 윤 대통령의 축사 때 소란을 문제 삼기도 했습니다. 김용현 내정자는 국회의원과 카이스트 졸업생을 입틀막하면서까지 민주주의를 훼손했고, 이 대통령실 졸속 이전을 주도하며 나라 돈을 낭비하고 안보 공백까지 초래했다. 이런 사람이 국방장관으로 오면 군령이 제대로 서겠나. 이 국방위 민주당 간사 김병주는 윤 대통령의 학연까지 문제를 삼았습니다. 김용현은 윤 대통령의 충암고 일 년 선배이며 군내 자정기능을 해야 하는 방첩사령관도 충암고 출신, 그리고 신호정보를 다루는 쓰리세븐 사령관도 이 충암고 출신이다. 김병주는 그 뒤에 아주 놀라운 발언까지 내놓았습니다. 이번에 김용현이 장관이 되면 완전한 친정체제가 되고 군대 자정기능이 사라져 인사참사가 안보참사로 이어질 것이다. 국방위원인 조국도 이 김용현 비토에 나섰습니다. 김용현은 용산은 도감청과 영공방어에 취약해 대통령실 부지로 매우 부적절하다는 사실을 잘 알면서도 졸속 이전을 강행했다. 결국 대통령실은 북한 무인기와 미군 도감청에 뚫리고 말았다. 그러고 보니 김용현이 주장을 해서 용산으로 대통령실을 옮겼다. 이것이 이제 정설이 되는 겁니다. 정말 그런 겁니까? 그리고 서울이 북한 무인기에 뚫린 것이 과연 용산 지정학 문제일까요? 그렇다면 이번에 북한 오물풍선이 용산에 떨어진 것도 안보 참사라고 해야 하는 겁니까? 하긴 그러고 보니 민주당이 안보 참사라는 성명을 내놨더군요. 또 묻고 싶습니다. 이 문재인 정권 때는 우리 영공이 전혀 뚫리지 않았다는 말인가요? 나는 북한 미사일 이동 발사대 테엘은 물론 북한의 무기체계조차 전혀 알지 못하던 그런 사람들을 청와대 국가안보실장에 앉힌 문재인 정권을 기억합니다.
어떻든 이번 안보라인 인사를 두고 이천이십이 년 대통령실 용산 이전 당시 국방부 대변인을 지냈던 부승찬이라는 민주당 의원이 아주 놀라운 말을 했습니다. 신원식 내정자와 김용현 후보자 사이에 군 인사를 놓고 갈등이 있다는 제보가 들려온다. 시월에 장성 인사가 있는데 어떤 인물이 어떤 자리로 가게 되겠나. 김용현은 개인적인 사욕을 위해 국가 안보를 팔아먹고 있다. 이 말은 간단히 야당의 공격 정도로 치부할 수 없는 말입니다. 개인적인 사욕을 위해 국가 안보를 팔아먹고 있다면 곧 뇌물을 받고 장군 인사를 한다는 오해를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떻든 나는 이번 인사로 국가안보실장 자리에 군사 전문가가 간 것으로도 만족합니다. 외교관 출신들이 계속 국가안보실장을 맡았기 때문입니다. 문재인 정권 때 정의용, 서훈은 물론 이 정권에서도 외교관 출신들이 계속 국가안보실장을 맡았기 때문입니다. 이왕이면 이틀 전 인사 발표를 정진석 비서실장이 아닌 윤 대통령이 직접 했다면, 그리고 그 자리에서 이번 인사와 관련한 질의응답으로 의문점이 해소됐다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모처럼 어제 방송 댓글을 읽어봤습니다. 이 댓글을 읽어보니 왜 전원책은 한동훈을 미워하느냐, 한동훈에 왜 존칭을 쓰지 않느냐 등등의 글이 보였습니다. 입에 못 담을 욕설을 한 글도 있었습니다. 이 유튜브가 마련한 자동 장치에 의해서 보이지 않는 댓글로 저장이 되어 있는 글들을 보니 입에 못 담을 욕들조차 있었습니다. 솔직히 말해 저는 한동훈을 미워하거나 싫어하는 게 아닙니다. 다만 그가 작년 이월 국회에서 했던 답변, 그 답변은 반드시 본인의 해명이 있어야 한다고 믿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는 감히 말씀드리건대 이중인격자이며 기회주의자로서 사이비 지성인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는 이런 취지의 말을 했죠. 나에게 화양연화가 있었다면 문재인 정부 초기였다. 그때 민주당은 나를 많이 지지해 주었다. 나는 그때와 전혀 바뀌지 않았다. 이 말을 바꿔 말하면 자신에게 똑같은 시절이 있었다면 보수 인사들을 이천 명이나 소환 조사하고 그리고 이백 명 넘게 구속을 했던 문재인 정부 초기였다는 말이 됩니다. 어제 사면 복권이 된 조윤선도 그때 구속이 됐습니다. 김기춘 전 비서실장도 그때 구속이 됐죠. 제가 이 말을 어떻게 이해해야 합니까? 박근혜 전 대통령을 삼십 년 구형을 한 책임은, 그 공소유지를 해야 하는 책임은 서울중앙지검 윤석열이 졌습니다. 그때 서울중앙지검장 윤석열과 삼 차장 한동훈의 권력은 문자 그대로 무소불위였습니다. 문재인 역시 윤석열을 발탁한 것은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공소유지가 목적이라는 걸 숨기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윤 대통령은 보수 정당인 국민의힘이 변변한 대권 주자조차 없는 것을 기화로 국민의힘에 입당을 해서 윤석열 정부가 탄생을 했습니다. 그리고 한동훈은 그 윤석열 정부의 이인자 자리에서 이제 국민의힘으로 들어와 당권을 장악했습니다. 그런데 그는 왜 아직도 화양연화에 대한 미련을 가지고 있을까요? 더더욱 놀라운 것은 본인이 그 화양연화에 대해서 즐거운 추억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보수에 조금 더 미안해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 방송에서 말씀드린 바처럼 아직 한동훈의 입에서 제대로 된 보수 정책을 내놓은 것을 본 적이 없습니다. 총선 기간에도 말입니다. 과연 그런 한동훈에게 제가 어떠한 존칭을 사용해야 된다는 것입니까? 나는 한동훈이 보수의 자산으로 성장을 하길 바랍니다. 하지만 한편으로 그럴 가능성은 매우 작아졌다고 생각합니다. 작년 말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으로 와서 총선에서 사상 최대의 참패를 했는데도 그는 어떤 책임도 지지 않은 채 오히려 권력을 잡는 일에 초조해져 있기 때문입니다. 비대위원장을 사표를 쓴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당대표의 출마 선언을 했죠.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는 지난 팔 일 법무부 사면심사위의 팔 일오 광복절 복권 대상자에 김경수가 포함되자 이튿날 그의 복권에 반대한다는 뜻을 대통령실에 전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그게 팔월 구일입니다. 이에 대해 대통령실은 사면 복권은 대통령의 고유 권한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추경호 원내대표는 이날 관훈클럽 초청 토론회에서 김경수 복권과 관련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대통령의 통치 행위 속에 있는 고유 권한이기 때문에 그 결단을 우리가 함께 존중해야 한다. 김경수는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잔형을 사면받았죠. 잔형 육 개월을 사면받았습니다. 당시 복권은 이루어지지 않아서 피선거권이 이천이십칠 년 십이월까지 제한되어 있었습니다. 적어도 다음 대선에 김경수는 나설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무엇보다 김경수 사면을 두고 반대 여론이 인 것은 이 사건이 민주주의의 가장 중요한 과정인 선거제도를 파괴한 범죄인데도 김경수는 특검 수사와 법원 재판 그리고 대법원까지 전체 과정은 물론 대법원 확정 판결 이후에도 범행을 인정한 적이 한 번도 없다는 점 때문입니다. 당연히 그는 그 어떤 반성도 사죄의 발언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도 김경수는 이제 복권이 돼서 이천이십육 년 지방선거와 이천이십칠 년 대선 출마가 가능해졌습니다. 한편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는 십삼 일 김경수의 복권이 확정된 데 대해서 공감하기 어렵다고 생각하는 분이 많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는 어제 여의도의 한 식당에서 당 중진들과 오찬을 마친 뒤에 기자들이 김경수 복권에 대한 입장을 묻자 여전히 불만을 드러낸 것입니다. 그러면서 한동훈은 다만 이미 결정된 것이기에 제가 더 이상 언급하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 기자들이 다시 대통령의 고유 권한을 존중한다는 의미로 해석하면 되느냐 이렇게 묻자 그는 그냥 제가 말씀드린 대로 해석하시면 될 것 같다고도 했습니다. 자, 마치기 전에 경제 문제 짧게 짚겠습니다. 요즘 경제 문제를 언급하는 이들이 점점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어제 아주 재밌는 뉴스가 하나 나왔죠. 이탈리아 국가 경제 문제를 단적으로 드러낸 기사가 있었습니다. 빚더미 앉은 이탈리아, 결국 문화유적까지 판다. 카푸아성 줄줄이 경매에 나왔다. 이탈리아 정부가 부채 감축을 위해 카푸아성 등 유명 문화유적까지 매각하고 나섰다는 뉴스입니다. 이탈리아의 지난해 지디피 대비 국가채무 비율은 백삼십칠 점 삼 퍼센트. 이는 유로존에서 그리스의 백육십 점 삼 퍼센트에 이어 두 번째로 높은 상태입니다. 이탈리아는 벌써 십 년 전 지디피의 백삼십이 퍼센트에 이르는 국가채무로 국채이자가 엄청나게 치솟기도 했습니다. 그때 세계적인 경제 토픽 뉴스였죠. 그 이후로 아직도 국가 채무를 줄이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난해 이탈리아의 재정 적자는 지디피 대비 칠 점 사 퍼센트로 이십칠 개 유럽연합 이유 회원국 가운데 가장 높았습니다. 그러자 이탈리아 정부는 정부 재산까지 팔기로 했습니다. 아마 이유가 뒷배경이 아니었다면 이탈리아는 일찌감치 국가 부도 사태를 맞았을 겁니다. 어떤 정부 재산을 팔기로 했을까요? 이 남부 도시 나폴리 인근의 카푸아성을 오는 십일월 경매에 넘기기로 한 것입니다. 감정평가액은 이억 사천만 유로, 우리 돈으로 약 삼천오백칠십구억 원 정도인데 아마도 낙찰가는 이 감정가를 크게 웃돌 것이다. 두 배 이상이 될 것이다. 이런 말이 떠돌고 있습니다. 현지 언론 매체들도 그렇게 전망을 합니다. 카푸아성은 십육 세기 신성 로마 제국 황제 카를 오 세를 위해서 건립한 성인데 현재는 이탈리아 국방부가 소유를 하고 있습니다. 카푸아성 외에도 나폴레옹의 유배지로 유명한 엘바섬의 등대, 피렌체, 파도바, 타란토 지역의 궁전과 그리고 이 별장들, 군사 막사와 창고 등 이런 역사적인 어떤 사적 같은 게 모두 매물로 나왔습니다. 이는 공공건물 경매를 통해 국가 부채 규모를 조금이라도 줄이겠다는 이탈리아 정부 계획의 일환입니다. 국제통화기금 아이엠에프는 지난 오월 이탈리아 정부에게 구조개혁 등을 통해 국가 부채 문제를 해결하라고 촉구를 했죠. 그렇지 않으면 국가 부도 사태를 맞을지도 모르겠다.
그렇다면 우리 국가 채무는 어떤가요? 작년 말 기준 천백이십육 조나 됩니다. 그리고 올 연말에 어쩌면 천이백 조 가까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지금 엄청난 재정 적자를 보고 있으니 말입니다. 사상 처음 지디피 오십 퍼센트를 넘어 작년 말 기준 오십 점 사 퍼센트에 이릅니다. 아이엠에프는 한국의 경우 지디피 사십 퍼센트를 기준으로 제시를 한 바 있죠. 그 선 아래 잘 관리되던 재정을 문재인 오 년 동안 무려 사백 조 이상, 사백오십 조 가까이 국가 채무를 일으켜서 재정을 완전히 무너뜨린 것입니다. 여기에다가 연기금 부채와 공기업 부채 등을 포함한 국가 부채, 이 국가 부채는 국가 채무와는 다릅니다. 국가 부채는 앞으로 이십, 삼십 년 뒤에 우리 사회의 동력이 될 미래 세대들에게 엄청난 부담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우리 때보다 훨씬 적은 숫자죠. 우리 때는 한 학년에 백이십만, 백이십오만 이랬는데 지금 한 학년은 삼십만, 사십만, 그리고 지금 태어난 아기들은 삼십만 미만입니다. 그 소수의 미래 세대가 낸 세금으로 엄청난 노령사회가 만들어 놓은 졌던 그런 국가 채무를 갚아야 하는 말입니다. 사실 더 큰 문제는 작년 말 기준 천팔백팔십육 조 사천억에 이르는 가계부채입니다. 지금 또 가계부채는 계속 늘다 보니 통계조차 확인하기 어려울 지경입니다. 가계부채는 지난 삼월경에 조금 줄었다가 다시 크게 늘고 있습니다. 중산층까지 적자 살림에 좀 시달리니 국민은 지갑을 완전히 닫았습니다. 우리 씀씀이가 준 분야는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도표와 같습니다. 고물가 고금리에 내수 부진이 계속되니 솔직히 모두가 죽을 맛입니다. 고금리로 이 가계부채 부담마저 커지며 내수가 부진의 늪에서 좀처럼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얼마 전 김병만 금융위원장이 회견을 했더군요. 그래서 가계부채, 부동산 프로젝트 파이낸싱 부채, 피에프 부채라고 그러죠. 그리고 소상공인 자영업자 부채, 또 제이금융권 건전성 등 사 대 리스크를 높은 수준의 경각심을 가지고 장기적으로 일관성 있는 정책을 통해 연착륙을 도모하겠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런데 그게 그리 쉬운 일이겠습니까? 당장 은행권 대출 가계부채가 가계빚이 한 달 새 오 점 삼 조, 오조 삼천억 원이나 껑충 늘었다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가계부채가 약간 줄다가 다시 늘고 있다. 그것도 크게 늘고 있다. 이런 뉴스가 나온 겁니다. 가계부채는 지금 넉 달째 증가세로 칠월 은행권 가계대출 잔액은 천백이십 조 팔천억 원입니다. 이러니 당연히 잠잠하던 제이금융권 대출도 꿈틀거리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가계부채는 작년 말 기준 천팔백팔십육 조인데 그것뿐이 아닙니다. 거기다가 자영업자들이 부채, 그걸 포함한 실질 가계부채는 무려 이천오백칠십삼 조입니다. 당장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휴대폰으로 이오칠삼 조를 검색을 해보십시오. 그러면 실질 가계부채라는 용어가 뜰 겁니다. 한은은 주택거래가 늘어 가계부채 확대가 우려된다고 했습니다. 주택거래가 증가하고 대출금리가 내려가면서 가계부채가 넉 달 연속 늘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야육당 원내대표들이 만찬회동을 했다고 합니다. 똘똘 뭉쳐 윤석열 정권에 대응하자. 그런데 참석한 국회의원도 정당도 낯선 이름이 한둘이 아닙니다. 아마 국회의원을 보유한 야당 숫자가 여섯 개나 된다는 걸 모르는 분들도 많을 겁니다. 진보당, 조국당은 그렇다 치고 기본소득당 용혜인은 이번 이십이 대 국회에도 무사히 국회의원이 되었습니다. 게다가 사회민주당과 개혁신당 그리고 민주당을 더하니 야육당입니다. 이들은 국회에서 야당 단독으로 의결한 법안들을 윤석열 대통령이 잇따라 거부권을 행사하는 상황이 반복되는 데 대한 문제의식에 공감하고 이를 해결할 방안이 필요하다고 입을 모았다고 합니다. 그들의 설왕설래가 이 나라에 무슨 도움이 되겠습니까? 오로지 탄핵과 특검 등 공세를 펴서 민생은 도외시한 채 탄핵과 특검으로 공세를 펴서 나라를 혼란에 빠뜨려서 헌정을 중단시키는 게 목표인 것처럼 보이니 말입니다. 지금까지 전원책이었습니다.